방벽 먹었다. 이거 호그 있어.
저쪽도 파라가 있어요. 이거 파라, 아, 내가 잡아야 되네. 낭패네.
어이구. 뒤에 뒤에 오고 뒤에
파라 한방, 파라 한방.
개피, 브리개피.
브리기티 브리기티. 오케이.
아, 이런.
웨이 웨이 웨이. 나이스.
라이스 오브. 메뉴 안 보여요. 파라짜리요. <clears throat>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아, 뭐야.
오른쪽 호그, 아, 야타 프리딜.
파라 개피.
이거 딜러 먼저 봐야 돼요. 저쪽에 솔져 먼저 봐야 돼.
아이고 우리 메이 죽었다. 아 죽겠다. 아 쉣. 쟤네 탱커가 없는데.
<clears throat>
탱커가 없는데 딜러들이 안 죽어요.
네. 힐러가 안 죽어요. 다시 갈게요 다시.
너
아,
이거 파르시 한 번만 할게요. 파르시. 파르시 좀 하지.
메이지였어요.
아 쉣. 아 파라가.
아, 파라 저거 포화 두 번째야.
이거 파라 못 잡으면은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근데 굳이 파라 했는데 오리사 오가 할 필요 있나?
메이 말고 파란. 음.
불이 지었어, 불이 지어, 불이, <clears throat> 불이 자요.
오케이.
호그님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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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저 물려요. <clears throat>
브리기테 떨궜어.
싸움에서 아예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지금 싸움을 못 이기잖아. 아무리 세 번째 포화. 아, 돌겠다.
밟아야 돼요.
아나 물려요. 파라한테.
유도 짤. 우리 라인 해줘야 돼. 라인 해줘야 돼.
한 번을 점수에서 한 번을 못 이겼어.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이거 일단은 좌측으로 들어가요. 그냥 안으로 싸우지 말고 들어가요. 들어가. 싹 들어가 그냥.
오케이.
나이스.
딱 뛰었다.
안으로 싹 들어와.
나 얼어요. 힐 좀 주세요. 자리야 힐.
저 물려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점 뒤에 거점 뒤에 메이.
거점 뒤에 메이.
저, 저 잘려. <clears throat> 오른쪽에 파라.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짤. 원숭이.
<clears throat> 메르시 가고 있어요. 우리 맥크리
아 이런.
아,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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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맥크리.
뭐예요?
아, 파라 씨. 지금
네, 다시 가요.
내주고 다시 가죠.
금방 먹을 수 있어. 파라 그 죽을 때 좀 빨리 죽든가 아니면은 빼든가 하셔야 돼요. 갑니다.
오케이.
됐어요.
나이스.
그냥 가세요. 이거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윈스턴 궁 썼다.
그렇지.
조심해, 올 수 있나?
들어가세요.
거점 밟아요, 거점 밟아.
<clears throat> 나이스.
아, 메이씨.
거점 메이, 거점 메이.
빨랐다.
메이, 메이 반피 나이스. 메르시 층, 메르시 층 파라. <clears throat> 파라랑 메르시 같이 있어요.
오케이.
정면 맥크리. 상대 보리랑
나오세요. 이제 다 나와요. 거기 안, 안 있어도 돼.
맥크리 거기 다가 안 돼, 애들.
아이.
자탄 있- 자탄 있어. 자탄 호응 안 되죠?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오. 우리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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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봐줄 수 있나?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메이 보고 있어, 메이 보고 있어. 메이 주절.
바람방.
브리기테.
다 나오셔야 돼요. 거기 있어봤자.
브리기테, 브리기테.
네.
우리, 우리 메이, 메이. 메이 봐줘요, 메이.
메이 보고 있어.
<clears throat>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혼자, 메르시 혼자, 메르시 혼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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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짤.
됐어, 됐어.
이 라운드 승리.
들어가십시오. 별거 아니.
점수 일 대 일.
아, 이거는, 이건 윈디가 더 나아요. 여기는 윈디가 칸타마님.
예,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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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야타 없어요.
이거 우리 메르시 있어야 될 건데. 자, 우리 파라랑 돼지 잘랐거든요? 아, 나 잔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위도 위치 확인.
위도우 부조화 나이스.
위도 짤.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거점 먹어요.
파라 부조화 계속 걸어놓을게요.
오케이.
펀이 안 보여요.
저 위도 뺐어요.
매트리스 채워야 돼.
안돼 겐지 나왔어요. 파라 부조화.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아 안돼 라인이 안.
자, 메이 떨궜어.
둘, 둘 다 잘랐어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반피 호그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오, 피 막는다, 피 막는다.
오케이.
초월원이에요.
오케이. 겐지에 써주세요.
어우, 혹은 아, 아, 나 제발.
네.
자, 매트리스 채울게.
아. 나이스.
리퍼 부조화.
자, 마우님 공, 공각. 한타모님 공각.
부조화.
그렇다.
공 다 써야 돼, 우리 이번에.
호그 부조화.
이번에 공 다 써. 그렇지.
오케이.
호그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겐지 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개피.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다음 턴도 이길 수 있어.
윈스턴 짤.
오, 나이스, 대박. 따라가는 거를.
근데 파라 뺐어요. 호그 부조화. <clears throat>
리퍼, 리퍼 들어왔어.
호그 오른
어, 겐지.
겐지 내가 봐줄게.
호그 정면 호그 정면.
Thank you.
디바니 안 보여. 위로 위로 날라야 돼. 위로 날라야 돼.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 호그 부조화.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봐야 돼, 원숭이.
호그 반피.
정...
저, 저 잘릴 것 같은데.
윈스턴 내가 봐줄게.
나이스. 그 거점 거점 위에 메르시 메르시 부조화. 뒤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요거.
오케이.
아, 아깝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빼기나요?
나이스. 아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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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나와봐. 나이스.
메르시부터 맞줄래, 메르시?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반피.
아, 왜 자니, 여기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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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겼어. 빼, 빼, 빼.
아니, 뭐, 열지마, 열지마, 열지마.
목이 들어와.
들어가시죠.
아, 왜 이렇게 자냐.
겐지 보자, 겐지 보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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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윈스턴부터 자르고 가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잘랐어,
오케이, 잘랐다.
나이스.
잘랐어. 가자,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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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ealer 좀 봐주세요.
가자, 가자.
Healer, healer, healer.
정면 아나 보자, 정면 아나 보자.
겐지 한 방.
나 수면총 빠졌다.
아나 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어디 갔어?
겐지 보자, 겐지 짤.
겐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오케이.
위도 뻘짓한다. 위도 짤.
나이스, 지지.
자, 푸시, 푸시. 네, 수고했어요.
그거요.
최고의 플레이.